요새 이제 용산이 그렇게 좀 키워드에 뜨겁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네. 용산이 난리가 났죠?
용산. 네, 난리가 났죠.
네네.
지금 집무실을 이제 용산으로 확실히 옮기겠다.
난리가 났죠.
청와대는 뭐 발도 들이지 않겠다고 말을 굳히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용산 부동산 관심도가 정말 전례 없이 뜨거운데요.
네.
이쪽으로 집무실을 옮기면은 부동산이 뜨는 겁니까? 아니면 지는 겁니까?
제 생각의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이제 설명드리면 악재 쪽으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악재 쪽으로, 네.
네. 대통령이 오시니까 발전할 거다라는 막연한 그림이고, 아, 근데 저는 이제 팩트를 체크해 보니까 아, 그렇지 않다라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음.
저는 용산과 별도로 청와대가 집무실이 나오면서 또 삼청동하고 그쪽이 또 뜬다고 또 얘기하셨잖아요. 두 개가 다 뜬다?
네, 네, 네.
그런 게 뭔가 아이러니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팩트를 말씀드리면 청와대가 있게 되면 군사시설에 준하는 보안 장치를 해야 되는데 국방부가 현재 있잖아요. 현재 상태로 이어져 있어요. 근데 국방부를 뭐 누가 저격하러 오거나 이런 것은 예측하기 쉽지 않잖아요.
음.
근데 대통령은 누가 저격한다는 시나리오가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방부 앞에 있는 삼백 미터 거리에 있는 삼각맨션과 한강로 이가의 재건축 대상이 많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저격수의 사격거리가 보통 오백에서 천으로 이제 통상적이고 전문적으로 더 올라가면 이제 이천 대를 넘어갑니다. 이 킬로미터를.
이 킬로미터를요?
네, 그래서 전 세계의 저격수 사정거리 명중한 거 데이터가 일, 이, 삼 등이 어떻게 되냐면 삼 등이 이천삼백 미터고요.
음.
이 등이 이천팔백, 일 등이 삼천사백오십 미터입니다.
아, 삼, 와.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부동산하고 연관해 볼까요? 제 생각에 이거는. 그럼 대통령이니까 가능성을 다 막아야 되잖아요, 보안상. 그 혹자들은 뭐 용산국제업무지가 활성화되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너무 제가 볼 땐 근거가 좀 모자랍니다. 논리가 왜?
음.
이 대통령이 한 분이잖아요, 대한민국에. 대통령이 돌아가시면 국가의 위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일 번이잖아요.
음.
그러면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는 게 일 번인가요? 아니죠. 공익을 위해서 국민의 재산권을 제한할 수 있잖아요, 법에. 그런 면에서 보면, 그러면 그 용산국제업무지구는 그 국방부 자리가 집무실인데, 집무실하고 거리가 딱 일 킬로미터입니다.
음.
끝지점이. 그리고 한강변에 맞닿은 점이 이 점 삼 킬로미터가 돼요. 전체 지역이 다 사정거리라는 얘기예요. 빌딩 올라가면. 그러면 이 말을 연결해 보시면 오세훈 시장이 뭐라 그랬냐면, 더 이상의 규제 제한은 없기를 바라는 게 나의 바람이다라는 멘트를 하셨어요.
예.
그죠? 그게 무슨 소리냐? 오세훈 시장의 꿈은 한강변 르네상스였어요. 기억나시겠지만 그중에 제일 키포인트가 용산국제업무지구 랜드마크였어요.
그렇죠.
용산 집무실이 들어오면 원래 원하는 형태로 개발을 하기가 힘듭니다. 상식적으로.
음.
그죠? 그럼 그 앞에 보안 검색이 얼마나 강화되겠어요. 용산로하고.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어, 빌딩이 더 높이 올라가는 건 제어를 하겠죠, 상식적으로. 그리고 주위에 있던 동부 이촌동 한 이 킬로미터 되고, 그 옆에 아모레퍼시픽도 일 점 오 킬로미터예요.
음.
그러면 아모레퍼시픽 건물 그쪽 주위에 좀 높은 건물이 요새 많잖아요. 그 건물들 위에 다, 다 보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보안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게 뭐냐면 도로에서조차 예를 들어서 누가 기타를 두고 가요.
음.
그거 어떻게 알아요? 검색해야죠. 정말 불편합니다. 가면서 경찰 눈치 봐야 되고 정경 눈치 봐야 되고 그런 현상이 용산구 일대에 벌어질 수 있잖아요.
음.
그게 주택가에 과연 도움이 될까요?
음.
상식적으로? 저는 이제 아니라고 보는 거죠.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학의 측면에서는 오세훈 시장도 했고 박원순 시장도 했던 경복궁에서 광화문을 거쳐가지고 용산도 쭉 거치는 한국 문화의 거리를 만들 계획이 있었잖아요.
음.
원래 좋은 게. 그게 아마 용산 시민들은 다 알고 있고 민족공원까지 개설되면 용산은 집값이 앞으로 강남보다 더 좋아질 거라고 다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용산 구민들의 설문조사가 없잖아요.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 싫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민들이.
그렇군요.
여기저기서 듣고 있거든요.
예.
뉴스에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팩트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팩트가 거래량으로 나타납니다. 용산구 거래량이 한 달에 팔십 개에서 백 개가 됐습니다. 작년 삼월에.
네.
그러니까 삼월 한 십삼일인가 십사일 날 용산 집무실 발표했으니까 보름이면 충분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예전에 팔십 개, 백 개 됐으면 지금 팔십 개, 백 개 돼야지라고 하는 게 좀 상식적이고 호재라고 생각하면, 근데 지금 일곱 개입니다.
음. 아, 그래요.
좀 너무 괴리가 심하지 않나요? 왜 일곱 개밖에 안 될까요? 뭐 투자자가 바보들이 아니잖아요. 제가 드린 말씀에 동조하는 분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
음.
물론 호재라고 판단한 분들도 일리는 있어요. 청와대 집무실 오면 찾는 사람이 많을 거고, 뭐 이런 공원이 개방이 되는 게 빠를 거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공원 개방도 또 안 보이는 팩트가 있는 게 작년 연말에 정부하고 미국하고 하도 기지를 반환 안 하니까 협약을 다시 했습니다.
음. 네. 맞아요. 예.
왜? 자연정화 오염 기름 물질에 대한 비용이 없어서 뭐 자꾸 안 늘려주니까 정부에서 그럼 돈 대줄게 빨리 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협약을 맺은 게 N 플러스 칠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염정화 끝나는 때부터 칠 년이에요. 공사기간이. 그러면 N이 만약에 일 년에 끝났다. 그러면 팔 년 뒤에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원래 이 윤석열 당선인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하고 연도가 차이가 나죠.
음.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딜레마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용산이 이게 뜨거운 감자가 됐지만 팩트를 들어가다 보면 여러 가지 좀 체크하고 보완해야 되는 내용이 좀 많아서 만약에 이사 간다라면 제가 볼 때 부동산 측면에서는 호재보다는 악재 쪽으로 판단하는 게 다 합리적인 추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반대로 그 떠나가는 청와대 근처는 호재입니까?
아, 네네. 그것도 이제 정확하게 하셔야 되는데요.
예.
산이 있잖아요. 북악산, 인왕산이. 거기는 이제 청와대 때문에 묶여 있는 게 아니라 원래 묶여 있는데 청와대 때문에 청와대 근처가 더 묶인 거예요.
아.
아시겠지만 청와대는 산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십 층이 돼도 산 위가 잘 안 보이잖아요. 저격하기엔 좀 거리가 좀 있잖아요. 이게 위, 위에서 아래가 더 쉽잖아요.
예.
그 남산도 마찬가지예요. 남산 인근의 이태원 이런 데도 자연경관지구를 묶어둡니다. 그럼 자연경관지구를 묶으면 최고층이 사 층이에요.
아.
고도 제한에 걸려가지고 못 짓게 돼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만 심의를 거쳐 육 층까지 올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지금 우리 윤석열 후보가 좋아질 거다라는 그 동네의 현, 현상입니다. 현실. 그리고 경복궁 있잖아요.
예.
거기는 이제 문화재법 십삼 조에 의해서 역사문화특별경관지 이렇게 지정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럼 거기도 똑같이 사 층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낮고 그 마, 맞은편에 광화문 쪽으로 향하는 좀 건물들이 있잖아요. 뒤쪽으로는 없고.
음.
근데 그거를 갑자기 청와대 빠졌다고 지을 수 있나요? 그건 아니죠.
아, 그렇군요.
경복궁을 옮기면 가능합니다. 산을 옮기면, 그죠?
<laughs> 어.
제 생각은. 그래서 그것도 너무 장밋빛으로 보지 마시고, 물론 이건 있겠죠. 그 경복궁에서 왼쪽으로 좀 가가지고 경복궁역, 그 위에 쪽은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거긴 조금 풀 수는 있겠죠.
음.
그러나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 당선인께서 말씀하신 그쪽 지역이 뭐 이거는 좀 과대한 장밋빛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이제 오월 이후에 이 오 년간 정부를 이끌어갈 윤석열 정부는 이 부동산 측면에서는 좀 어떤 정책을 추진해야 좀 합당하고 올바를지 네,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 비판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 집값 폭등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랬고, 아쉬운 부분 하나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께서 집값을 확실히 잡겠다라는 표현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국민들한테 정확한 메시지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메시지가 없어요. 지금 보면. 불합리한 규제를 푸는 거에 대해서는 다 이해를 해요.
음.
모든 국민이. 무주택자든 유주택자든. 징벌적인 거에 대해서 무주택자, 유주택자 가릴 것 없이 비판했으니까요. 시장의 시장 논리에 맞는 선에서 정상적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윤석열 당선인은 집값을 잡겠다는 표현이 없어요. 이 표현에 대해서 좀 한번 메시지를 던져주는 게 좀 정확한 것 같고, 물론 공급 확대로 인해서 집값이 저절로 잡힌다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대통령께서 한마디 하는 건 좀 틀리잖아요.
아.
그 상태에서 재건축의 그 합리적인 규제 완화와 합리적인 뭐 개발 방식, 이런 메시지를 좀 정확해 줬으면 좋겠다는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청년 원가주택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청년 원가주택의 개념이 십억짜리가 있으면 오억짜리 준다는 거예요.
음.
청년한테. 오억에 주고 이 사람이 오 년을 살고 나면 나갈 때 십억에 대해서 시세의 칠십 퍼센트, 그럼 칠억을 줘야 되잖아요.
음.
그럼 이억을 메꿔야 되잖아요. 오 년 뒤에 이억을 메꾸는 게 삼십만 가구니까 육십조입니다.
음.
그럼 매 오 년마다 육십 조씩 국세가 들어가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좀 명료하게, 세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뭐 돌려줄 돈을 줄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좀 명료하게 우리, 우리의 세금이 들어가니까 뜻이 너무 좋은 정책이니까, 그죠? 정책의 의미도 살리고 국세의 어떤 투명성도 좀 확보하면서 모자른 거는 뭐 다른 식으로 정확하게 해주시면 더 국민들이 또 박수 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마지막으로 이제 임대차 삼 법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인도 그걸 뭐 폐지 이런 표현을 안 썼어요.
음. 음. 화두네요, 이거 진짜. 네.
재개정을 해서 합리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건 좋아하는 게 뒤에 부분은 뭐가 있냐면, 그렇게 국가의 정책에 협조한 임대인들, 계약형 그분들에 대해서 세액 공제든 인센티브를 부여하자.
음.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하는 저 제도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좀 잘 진행을 하셔가지고 현재 불합리한 점들을 좀 수정하면서 임대인들이 그렇게 국가에 협조할 때 인센티브를 주고, 그리고 좀 실거주 예외 독소 조항으로 임대차법의 여러 가지 좀 독소 조항으로 좀 실효성을 못 거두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포지티브 방식으로 소유주가 뭐 집이 재건축이 된다든지 자녀가 결혼을 한다든지 딱 이렇게 두 개만 포지티브로 박아놓고 그거를 악용하는 분들이 좀 가끔 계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명료하게 해준다라면 정말 박수 받지 않으실까 좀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네.
대한민국의 부동산 정책의 그 희생자는 무주택자와 청년들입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물론 물가 상승과 자산 어떤 관리 차원에서 부동산 가격이 정상적으로 오르는 거는 누구나 뭐 찬성합니다. 그것이 과다하게 되면 국가 경제에 도움이 안 되고 서민들과 국민들의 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가처분 소득이 줄게 되고 은행의 소득은 높아지고 불균형이 발생을 하면서 부의 양극화가 발생이 되고, 이게 이제 결국은 경제 문제까지 넘어와서 국가도 힘들어지고 국민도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적정한 부동산 가격의 완만한 상승은 자본주의 시장에서 당연한 결과고 당연히 진행되는 것이지만, 급격하거나 왜곡된 시장은 조정을 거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정상적인 주택가격 상승을 유도하기 위한 국민의 생활과 소득과 일자리가 안정되면 당연히 오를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우리가 전 세계에서 제일 높게 갈 수 있고, 이런 형태로 다시 정책을 취해 주시는 게 우리 저 정치하시는 분들의 몫이라고 생각하고, 국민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제발 더 이상 이렇게 좀 비치는 잔수는 쓰지 마시고, 정말 또 선거를 이용하는 뭐 정치 시나리오에 맞춰서 정치하지 마시고 국민을 위한 정책적인 시나리오에 맞춰서 하신다라면 분명히 선거에도 도움이 되실 거고 국민한테 도움이 되고 나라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청년분들한테 개인적으로 기성세대로서 좀 사과드립니다.
예.
그래서 저도 어, 얼마 전부터 기성세대들의 나쁜 행태들에 대해서 어, 파헤쳐 나가려고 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 좋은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적폐 세력과 부동산 뭐 적폐 세력 다 사라질 날이 곧 올 겁니다. 항상 그날을 기대하시면서 건강하시고 이제 그 행복한 삶을 어, 이어갈 수 있도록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한문도 교수님 모시고 어, 좋은 말씀 많이 나눠봤습니다. 우리 다음 기회에 우리 한 교수님 한 번 더 모셔서 또 더 좋은 말씀 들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